네, 초콜릿 먹을까?
사케 먹고 싶다는 친구한테 간발의 옷도상 한번 사주고 나면 다음부터는 사달라고 소리 안 함.
안주로? 사케랑 초콜릿 먹는데. 개못됐네. <laughs> 개못됐네.
개못됐네.
야, 저 사케빌런, 사케빌런 진짜. <laughs>
개빌런.
좋은 사람들이 있어서 발전이 안 되는 겁니다,
미친.
아, 미친.
여러분.
아, 근데 나,
아, 지금 말한 거 인프님 아니지? 안플, 아, 저, 저, 그, 그, 사이코, 그, 뭐야, 웨슬리, 그, 사이코 웨슬리.
아니야, 아니야. 어. 아, 미친. <laughs> 뭐라고?
사이코. 사이코.
아니, 대체 머릿속에 뭐가, <laughs> 뭐가 인식이 됐길래.
에, 사실인걸. <laughs>
나도 인정.
일 분 삼십 초라고?
뭐하지? 띠띠띠띠띠. 윙.
삑삑삑삑삑. 이.
냉장고 주제.
철컥, 철컥.
<laughs> 미친 냉장고 주제래.
어, 냉, 냉장고가 전자레인지 기능도 있어요?
냉장고 위에 있는 전자레인지인데 냉장고가 문이 안 닫혀서 그랬어요. <laughs> 아, 그럴 수 있지.
쾅, 쾅, 쾅.
뭘, 뭘 웃어. 아니, 씨.
아, 아, 그래, 그래. <laughs> 냉장 레인지.
<laughs>
아, 미친.
아, 발상이 귀여우시네.
야
마차의 통실 뭐야?
마차를 동.
마차의 통실 뭐야?
소스합니다, 디오니 죄송님. 살짝 이런 거잖아.
어, 약간 그거.
정말 소스합니다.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. 아, 씨발, 나 오늘, 아, 나 디오니소스야.
알겠습니다.
막 이러면서. <laughs> 주신이야, 이 씨발.
시원해.
아니, 씨발.
미친.
티모니 소스에 미친 거 아니냐고.
너 때문에 분위기가 망쳤으니 책임져.
너 때문에 분위기가 다 깨져버렸잖아.
알겠습니다.
책임져. 알겠습니다, 디오니소스님.
알겠습니다.
랭랭 막 이런 느낌으로.
그거 악기 최소 런치패드.
아, 미친
야끼소바 냄새 오리고 지리고 레리고. 젓가락 갖고 와야지.
그러니까
아, 미친. 아, 개웃겨.
쓸데없이 휩쓸리지 마.
아, 진짜 개웃겨, 진짜. 아우, 미친. 아, 쟤 때문에 지금 미치겠네.
아, 평타링 안 꼈네. 스트라이크.
미친 새끼.
사케. 사케.
아, 지린다. <laughs> 요.
우리 오인판 만들까?
그지 훌륭한 거.
우리 지금 네 명이지. 오인판 만들까?
아, 렛. 아, 개새끼야.
안 돼.
아, 됐다.
안 돼. 열, 열 시 반에, 열 시 반에 그 뭐지? 파티가 쫑나야 돼. 내가 열 시 반에 가야 되거든.
덜썩.
벌써. 그래서 사케만 나는 데래.
괜찮아, 그럴 수 있어. 괜찮아, 그럴 수 있어. 아, 미 나갔잖아! <laughs>
아이작이 배달하고 아이작 나갔어. 사케만 나는. 나이도
Yeah.
아니, 미친.
Let that, let that alcohol sinking.
발상이 미쳤어.
우후.
미친 발상 미치겠네, 진심.
아,
아, 미친.
약한 탱커는 날 잡기조차 할 수 없지. 저 탱커는 날 잡을 수 있을까?
아, 야, 나,
기대, 기대되는군.
야, 아이작 나가서 아이작 들어왔는데 어떻게 생각해?
미성년자는 꺼져라.
갓겜이네.
미성년자는 꺼지래.
니들은 법적으로 날 마시는 게 금지돼 있다.
<laughs> 사케.
거의, 거의 본인이 이제 사, 어, 야, 너 나랑 커플룩이야.
아니.
일로 와봐.
아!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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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
옷, 옷.
뭐, 야, 왜 갑자기 왜 아 하냐? 왜, 왜, 왜? 나랑 그렇게 커플룩 하기가 싫어?
아니야, 힐 줄게.
기계련 모듬.
뭔, 뭔, 피해망상 있어? 왜 그래?
미친.
<laughs> 미쳤나봐, 왜 저래?
<laughs> 야, 나, <laughs>
막.
와, 몰아가는 거 봐.
야!
너라지.
사케, 사사, 사케.
잠깐만.
렉!
어, 렉?
아, 백.
미친.
뭔 렉이냐?
미친 기자 클리브 개 잘해.
실화냐?
제발 고쳐라, 사이퍼즈야. 뭐해.
기자 클리브 개 잘해. 나 방금 기자 클리브한테 훅 갈 뻔했어. 붕붕붕붕.
뭐 괜찮아. 괜찮아. 그럴 수 있어. 그럴 때는 한 잔 마시고 생각하는 거야.
피터 컷, 피터 컷. 미친. 너니까, 너, 너니까 이해해줌.
그럴 수 있어.
허이, 허이. 삥.
가자, 타워핵.
토마스 왼쪽.
어, 쓰레기만 쓰지 마세요.
너냐?
이런 쓰레기가 그렇게 다 가져갔어야만 했냐.
아따가.
야, 뭐야, 딜 왜 이래.
공인가봐.
일장 방이야.
아, 그래?
흠.
아니, 아이자에 가버렸잖아.
아, 리사 보니까 또 내 친구가 할 말 생각나네.
더백쳐! 리사야, 이거 나랑 같이 trooper 안 잡을래?
그럴 수 있지.
똑똑똑똑똑. 그거 다시 돌아가.
Do you wanna build a 조선?
적타가 빠개졌습니다.
까떡.
우리 피터랑 놀러 갈까?
덕터.
내래 저 피터 새끼의 대가리를 깨버리겠어.
그럼 도와주지 않을래? 도와주지 않을래, 리사야? 리사!
네, 출퇴근했다고 합니다.
고멘나사이.
야, 피터, 피터,
네.
고멘나사이.
피터 뚝배기 깨준다면서!
고멘나사이.
<laughs> 피터 뚝배기 깨준다면서 너무한 거 아니야?
고멘나사이.
부들.
안돼, 우리. 아!
우리 이쁜이 죽는다.
어, 우리 베르제를.
페루자루. 헝.
일단 벨저가 중요한 게 아니야. 저 오른쪽에 떡볶이가 날 부르고 있다고.
간다, 엘리!
저건, 저건 내 거다.
<laughs> 나눠 먹었다.
소차!
아, 개새끼야, 씨발놈아.
빰, 빠라바밤.
오, 이것은 대, 대박의 느낌. 저 잡혔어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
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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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.
<laughs> 바보 같은 아이자 감정인지도 모르고. 아마이조.
아, 미치겠네. 분명 까미오가 저기 있는 것 같았는데 없어졌어.
아이자 톡톡톡.
탁, 탁, 탁. 아, 너무 웃어서 목 아프다.
오다가 지뢰 맞고 죽어버려라.
아니야, 난 낯을 가린다고?
<laughs> 예?
아싸, 지뢰 맞음.
예? <laughs>
하나만 더 맞아라.
지, 지금 제가 잘못 들은 거죠? 인간 사케님.
떼후!
<laughs>
어.
어차피 전진해도 나의 궁.
하, 니게라레르 또 못다. 뭐.
쟤 좀 이상한 것 같거든?
<laughs>
<laughs>
취하셨네, 거하게.
아! 죽여버려! 죽여버려! 개피야!
시네!
죽여버려!
아,
아!
날 부르지 말고 죽여버려! 안 돼!
극소.
오! 어!
<laughs> 미치겠네. 야, 너랑
영도자님, 영도자님, 어서 어서 적들에게 불벼락을 내려주십시오.
오케이, 기다려.
간다.
불벼락을, 참회의
풀바로 내려간다.
너희들은 여기를 쏘면은
불벼락을.
삥!
너희들은 죽게 돼 있다, 새끼들아. 지옥에 떨어져라.
하나만 잡아.
열.
열.
자식들아.
호메떼 야루.
내가 왜 장군이여?
나의 컷?
겁나 스베.
토마스 방이야, 공이야?
안 같아요.
그런가? 가라 통통볼. 가라 통통볼. 아니 잠깐만, 이게 무슨 일이야?
어, 저기요. <laughs>
이게 무슨 일이야?
기상창? 어? 내가 죽지 않았네.
자,
아, 저기 엘이디, 엘이디.
쌍창.
하, 나의 리듬에 취해버렸군.
이거 두 개임? 아니지, 너한테 그냥 취한 거야.
여기 수류탄을 던지면은 응, 아무도 안 맞아.
나여비. 아, 쟤랑 있으면 너무 웃겨 죽겠어.
싫어요.
누구 나와 함께 트루퍼를 먹지 않겠는가?
여기 많아, 많아. 장군님도 있고, 꼬맹이도 있고, 천재도 있어.
아, 갑, 갑자기 기분 나빠.
뭐야, 미친. <laughs> 아니, 와달라.
난 벨저, 벨저를
아니, 쟤 진짜 좀 이, 미치겠네.
빰! 나의 소울을 느껴라!
나비 개피?
바르셀로나라.
전환. 뭐야? 아, 으, 아! 통곡의 벽, 통곡의 벽.
하.
살았다.
어?
리사 밥 먹어.
멍청한,
어?
왜?
멍청한 초딩 새끼.
<laughs> 멍청한 저기.
사케를 건드려서 혼났어. 까꿍.
가라 나의 분신들이여.
아, 미친, 나 방금 내 옆에 있는 거 인푼 줄 알았는데 곧 전지야. <laughs> 속았어.
가라 나의 전지들이여. 내 건 아니지만 그래 잘한다.
아, 목 간지러워. 쟤네 토마스 방이구나. 맞네. 근데 생각보다 딜이 잘 들어가던데. 별똥별보다 반짝탄이 더 센 것 같아.
응? 생각.
아! Good!
어?
도래 도래 도래.
아니야, 아직 안 죽었어. 아직 안 죽었어. 아직 안 죽었어. 나 죽은 사람 만들지 마.
아쉽.
뭐라고? 뭐라고?
아무것도 말 안 했어.
아.
아, 존나 아무것도 말 안 했어.
아, 정말?
<laughs> 아주 훌륭한 거. 빨리 먹거리 사야지.
더럽게 안 죽네.
안 돼, 우리 벨저짱이 이지매를 당하고 있어.
<laughs> 미친.
집에.
아니, 단어여서 단어 선택의 상태가.
나의 소울을 느껴라.
개피. Good. 아이자! 너냐? 나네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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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죽어요?
아, 아.
어.
까미 맞췄다! 아, 크! 딱 뜨거워.
잘 가라, 자식아.
싫어요. 도망가, 도망가.
더러운 탱커 주제에 어디 원딜한테 손을 올리려 하느냐.
아, 미친. 쓰레기 없다.
어.
에잇.
네, 카, 아, 뭐 까미 오는데? 지뢰 밟긴 했는데.
뭐라지?
칸타빌레.
하하하하하하하하.
야, 근데 나 죽었는데 너 언제 와?
<laughs> 야, 벨저야! 벨저야! 벨저야!
나 죽었는데 렌피카가 안 왔어. 이것의 술이, 이것이 사케의 힘인가?
갓!
<laughs>
운동의 단백질 파워.
어, 이거 공지, 공지.
갈게.
푸.
야, 나 진짜, 나 진짜 목이 너무 간지러워. 너무 기침 많이 했어.
그럴 수 있지.
어?
아!
막타.
따가워. 아따가.
분하다.
<laughs>
끝.
크.
오른쪽 사 번 타워를 가져가자.
인간 주제.
아니.
아, 미친, 나 실수 핵 눌렀어.
Dead, dead flag 세우고 핵 눌렀대.
멍청하군.
어, 여기 누, 누구 오시는데? 마중 나가드려야지.
나요. 피터 맞췄다.
되져라 초딩.
죽여라, 죽여! 그렇지. 아.
밥, 밥 더 주세요. 밥 주세요.
통곡의 벽, 통곡의 벽! 아니, 핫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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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뜨거.
야!
아.
씨발 자연재해.
결계!
결계?
아이씨,
쳐가지고 진짜.
<laughs> 결계. 결계래, 미친. 아, 이거 어떡하냐. 아, 오늘, 오늘 좀 뿌듯한 영상 나올 듯하다.
아 이거 아 지금 영상 돌아오고 있었어?
당연하지!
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
뭘, 뭘.
무릎을 안 주먹으면서 인사하지 마.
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
저는
오늘 류신의 오늘의 사이퍼즈에 모신 게스트 사케 렌피카 선생님을 모셨습니다.
저는 신의 친구 렌피카라고 해요. 닥, 알, 닥, 아니 닥쳐가 아니라 조, 조용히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, 미칠 것 같아, 진심 개.
이들이 죽는다.
아, 진심 개웃기잖아.
오늘 방송에 찾아주신 시청자 여러분.
아니야.
뭘 보고 그렇게 웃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당장 웃음을 멈추지 않으면 내가 그렇게 만들어줄 거야.
아니.
라고 렌피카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
그렇다고 합니다.
안 돼, 이거, 이거 어차피, 어차피 내 영상 보는 사람 없어.
새겨 들으라고 오민들아. 뭐. 아!
팡, 팡, 까미오 개피.
아,
토마스 분캔. 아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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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가. 렌피카 선생님!
아!
렌피카 선생님! 아니?
아이,
까미오 컷, 까미오 컷. 와, 광충 개오래가.
야, 엘리가 날 죽였어.
아, 잠깐만, 내가 뭘 했다고. 하! 야, 어, 아이작 캐스. 피카야, 너가 죽으니까 나도 죽었구나. <laughs>
그렇다고 할 수 있지. 음.
아, 타코야키 먹고 싶다.
아, 까미오 왜 기상부적이야.
전, 평판이 마치 게스트하우스 마냥 북적북적하군. 좋아.
복닥복닥하네. 아이
아주 좋아.
쩍, 쩍.
따뜻해. 아이 따뜻해. 북적북적. 아이 따뜻해. 빙수 제작가 토마스였어. 아이 저기 이제 봤어 닉네임.
야, 미친 깜짝 놀랐네. 나 안주 먹고 있던 젓가락 하나가 없어진 줄 알았는데 두 개 다 있었어.
어. 뭐야? <laughs> 취했어요 아저씨?
결론.
아니, 취한 거 아니야. 취한 거 아닌데 겹쳐져 있었어.
<laughs> 보, 아,
나 그래가지고 아니 씨발 내가 나 취했나 떨어뜨렸나 이랬는데.
누님, 누님.
어?
죄송합니다 선생님.
야 보통
도망치세요.
아!
<laughs> 렌피카니 도망치.
꼈어 꼈어 꼈어.
네, 그렇게
쟤, 쟤 이제 싫어요 너.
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?
그들은 좋은 곳으로.
나는 아!
<laughs> 사케 선생님 <laughs> 죽으셨다고 합니다.
어?
가라 전사들이여.
집부사자요.
세상에.
아니 미친.
우리 집 부서져요.
호자야 밤.
어. 보통 술 취했을 때 가장 많이 나타나는 게 아따가.
나 이제 네 모금인가 다섯 모금 마셨어. 안 취했어.
<laughs> 그래, 네가 그거 가지고 취할 리가 없지.
뭐, 뭐, 커. 커, 이거, 야, 이거, 뭐, 도수 십삼 점 오 도 소주보다 약한데 뭘, 뭐.
그래, 네가 그거 먹고 취할 리가 없지. 네가 어떤 취향을 가졌는데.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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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, 예.
지린다.
와후, 와후. 나 한 번씩 젓가락 떨어뜨리는데 그럴 때마다. 난 선물 상자 까는 걸 멈추지 않지.
야,
또 깔지.
어? 어? 어?
또 깔지.
어?
<clears throat> 갔네.
야, 우리, 우리 벨저 존나 이지매랑 하고 있음.
괜찮아, 벨자 피 아직 많아.
아, 이거 누가. <laughs>
아이, <laughs> 들어봐.
<clears throat> 슈.
아, 호자야.
호자 아니야 그거. 야, 리사 죽었어. 내가, 내가 살고 싶으면 도망가야 돼. 이거 내가 살아봤자 의미가 없잖아.
아, 아,
우민들한테 당하다니.
도망가야겠다.
트루퍼 자식이 다 망쳤어.
나 이제 어떡하지? 엘리, 엘리 기방이 너무 안 좋은데? 도망가야겠다. 아이작 쫓아온다.
눈을 감고 죽음을 받아들여.
도망가야 돼! 도망가야 돼! 도망가야 돼!
눈을 감고 공기의 흐름을 느껴.
살고 싶어.
와, 저 아이작 미친 새끼 저거 사이코패스 저거 엘리 찾아다니는 거 봐.
그지? 사이코지.
나라에서 관리해야 돼, 저런 사람은.
<laughs> 나라에서 관리해야 된대.
미쳤어.
뭐 하는 거야?
백 어택.
어휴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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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놈이 온다. 기권하자 우리. 아, 해적 보고 싶지 않아.
영화 할로윈인 줄.
<laughs> 도망가야지.
빰빰빰 빰빰빰 빰빰 빰빰빰 빰빰빰 빰빰
빰빰 빰 빰
<laughs>
빰빰빰 빰빰빰
빰.
미치겠네.
빰빰.